15년 9월 19일 폭락주 보겠습니다. 액시온 그룹이 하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9월 17일 날 방송했을 거예요. 하락 쌍봉 찍고 하락 전환됐다고. 예, 그러더니 오늘 하한가 같네요. 예, 보여드려요? 액시온 그룹. 예, 9월 17일자. 제가 쇼츠로 분석을 했다니까요. 이거 뭐 제목을 뭐로 얻었어요? 액시온 그룹 하락 전환 쌍봉. 쌍봉을 빼먹었네. 주식 주가 9월 17일 하락 전환된 종목을 사면 안 되죠. 예? 이거 얘가 지금 하한가가 버렸어요. 하한가. 예, 시총도 안 나오고. 예, 계속 적자. 이거 상장 폐지, 예, 이야기도 나올 법합니다만. 예. 9월 17일 상장 폐지 위기 모면한 액시온그룹 가상자산 신사업 중단한 까닭은. 예, 뭣도 없는데 가상자산까지 해보려고 그랬네. 아무튼, 예, 나락갔습니다. 예, 이렇게 재무제표 안 좋은 주식 잘못 터치하면 하한가 갑니다. 하한가. 내년 3월이 좀 위기입니다. 거래 정지 될 수도, 아이고 그런 얘기는 안 할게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것도 제가, 예, 9월 17일, 예, 9월 17일이에요. 23시간인데. 작전주 고점 매수 금지. 그랬더니 오늘 몇 프로 내렸어요? 오늘, 예, 26% 내렸습니다. 제가 요 고점일 때 분명히 경고했어요. 작전주라고, 노터치라고. 예, 얘는 뭐 지 맘대로겠죠. 뭐 내려가다 반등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이 금액을 비교하면은 굉장히 지금도 비싸죠. 예. 레이저셀, 얘가 유상증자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레이저셀도 폭락입니다. 자, 그래서 시총 작고 재무제표 안 좋은 거는 추천을 안 하려고 그래요. 항상 이 복병이 안 보이네. 예. 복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적자죠? 예, 안 좋습니다. 예, 뉴스도 있겠죠? 예, 유상증자. 예, 그것 때문에 하락했습니다. 라온텍, 예, 이것도 하락. DYD, LNC바이오, 사피엔 반도체, 와인컴퍼니, 경동인베스트. 아침에 로봇주가 하락하길래 로봇주가 이제 더 못 가고 하락하나 했더니 로봇주는 예상과 달리 잘 가더라고요. 예.
원래 그 장 초반에 많이 속입니다. 이렇게 30분 봉으로 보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시세를 확인하는데 장 초반은 속임수가 많아요. 장 끝나갈 때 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렇게 살짝, 예, 눌렀다 다시 오면 좋은데 안 누르고 아까 요런 주식처럼 안 누르고 가면 어떡해. 그럴 때는 아니 뭐 10% 마이너스 내려가면은 손절하게끔 해야지. 5% 10% 일단 떨어지는 거는 손절은 짧게 수익은 길게. 예. 그렇죠? 예. 이런 거 고점에서 사신 분 없죠? 이건 먹기도 힘들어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라온텍, DYD, LNC바이오도 많이 올랐거든요. 많이 오른 주식은 결국 떨어진다. 끝없이 오르지는 않는다. 자, 여기 고점 찍고 하락이죠? 예, 조심해야지. 지금도 내리막이네요. 파마 리서치 어떻게 됐을까요? 예, 얘는 나는 뭐 61선 터치하고 살짝 반등 나올 수 있을 것 같아도 71만 3천원 갱신할까? 갱신하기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사피엔 반도체 이름 들어가는 것 중에 많이 하락한 것 같아. 예. 얘 더 이상 못 가. 근데 뭐 기술적 반등은 할 수 있겠죠. 요쪽이 높은 걸로 봐서는 머리, 어깨, 어깨, 60선, 61선 터치하고 반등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출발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많이 올랐죠. 34,000. 뭐 시총이 크지는 않지만 많이 올랐다. 조심한다. 고점에서는 조심한다. OIM 컴퍼니, 경동인베스트, 코리아 FT도 하락합니다. 코리아에프티. 예, 하락 전환됐죠? 이거 쌍봉입니다. 하락 전환됐고요. 오하임, 예, 얘도 쌍봉입니다. 쌍봉 헤드앤숄더만 잘 찾아도, 예. 여기가 매도 타점인가 매수 타점인가. 매수 타점은 뭘 알아야 돼? 역 헤드앤숄더, 뒤집어진 역 헤드앤숄더. 이렇게, 응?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든가 아니면 쌍바닥이 나오든가. 여기보단 여기가 높아야겠죠. 여기가. <laughs> 경동인베스트. 예, 얘 악재 떴나? 오른 것도 없는데. 아무튼 오늘 지수가 좀 안 좋으니까 하락하는 걸로. 여기 있네요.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미확정. 뭔가, 예, 안 좋은, 예, 소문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경동인베스트. 재무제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PHN, THN. 예, 이것도 고점에서, 예, 윗꼬리 달고 양음 하락 전환됐습니다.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예, 역배열로 계속 흐르고 있는 종목. 아까 했죠? 예. 제이스코 홀딩스 일신석재는 통일교 재단이거든요. 여기가 통일교 소속이에요. 그래서 하락하는 걸로 보입니다. 악재가 떴어요. 아래 꼬리 달았으니까 뭐 추세는 여기서부터 하락. 예, 계속 하락. 예. 한국 BTV, TY홀딩스, 유일에너테크, 제닉, 금호석유화학. 아휴, 금호석유화학. 예, 뭐 얘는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갑니다. 9만원. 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할 때 타면 됩니다. 오늘 일봉 데드크로스 나온 거 볼까요? 예, 이거 했고, 에센트 모티브도 하락합니다. 예, 하락이죠? 예, 장대 음봉은 하락. 대량 거래 동반한 장대 음봉은 세력의 이탈로 봅니다. 자, 예, 아유, 아직 안 나왔지만 세력의 이탈로 봐요. 그 다음에 SJG세종, 한라캐스트, 뉴프렉스, 현대글로비스도 하락 전환됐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죠? 예, 이제 하락 전환됐습니다. 여기서 출발. 10만 6천 원이 19만 원까지 갔네요. 많이 올랐어요. 진양산업, 싸이닉솔루션, 바이오플러스, 바이오플러스도 하락. 예, 이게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어쨌거나 하락이에요. 60분 봉이나 120분 봉으로 보면 보여요. 예?
쌍봉입니다. 쌍봉. 바이오플러스 하락. 반등할 때까지 하락. 블랙야크 INC, INBDX, HI코리아, 콜마비앤에이치, NICE, 켐트로닉스, 엠에스씨, 한국무브넥스, 한화비전, 상아프론테크, 엠씨넥스. 요거 제가 아는 분이 엠씨넥스 가지고 있는데, 아, 이제 적당히 올랐으니까 팔으라고 하는데 안 팔더라고요. 자기 본전이 안 왔대. 그러니까 여기서 물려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본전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에휴, 고지시켜가지고 어떡해요. 뭐 본전 안 오고 또 내려갈 것 같은데. 예, 저는 엠씨넥스 예, 조정 온다고 봅니다. 뭐 그렇다고 전저점 이탈하고 가는 건 아니고 좀 조정. 쌍봉이 보입니다. 아, 재미없어. 똑같은 소리 하려니까. 엔케이, 컴투스, 한켐, SL, SL도 내려가요. 자동차 부품주 SL, 하나손해보험, 에코프로, BM, 오, 피엔에이치테크, 삼성카드, 삼성카드사 관련된 주식, 예, 내려갈 것 같아요. 헤드앤숄더가 막 보이네요. 예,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뭐였죠? 예. 에코프로 BM도 볼까요? 예, 얼마 못 가고 내려가네요. 왠지 얼마 못 갈 것 같더라. 왜냐하면 요 고점하고 <laughs> 가까워. 좀 멀어야 되거든. 가까우면 얼마 못 가. 우양에이치씨. 예, 이거 우양에이치씨. 어제도 하락하지 않았나요? 예, 하락했습니다. 예, 그저께, 예, 17날 하락했네요. 아마 제 검색기에 걸렸을 겁니다. 요때부터 피레침 달고 하락. 현대글로비스한테, 예, 블랙야크, 한국무브넥스, 와이제이링크, 엠씨넥스, 엔알비, 컴투스, 태광 하락합니다. 하락하는 종목은 어떻게 해요? 하락하는 종목은 노터치예요. 노터치. KS인더스트리, 고려아연도 하락합니다. 네, 요때부터 고점 찍고 하락합니다. 한번 하락 추세 타면 계속 하락한다고 그랬죠? 반등할 때까지. 그린리소스도 보였어요. 뉴프렉스, 다보링크, 대양금속, 대창솔루션, 더라미, 동양에스텍, 두산퓨얼셀, 디에이피, 디지아이, 디티엔씨, 라온텍.
얘도 고점 찍고 내려간다. 반등할 때까지 내려간다. 세진중공업 계속 불러드렸죠. 조선주는 계속 내려간다고. 범한 퓨얼셀, 예, 이거 어제부터 내려간다고 했죠. 예, 고점 찍고 내려간다. 두산퓨얼셀은 어떻게 됐을까? 예, 얘도 조금 주춤하네요. 상아프론테크, 스피어, 싸이닉솔루션, CTK, IMBDX, 에프코, SL, SPul셀, SI코리아, 에이프로젠, 에코프로비엠, 엔케이, 엠씨넥스 다 했네요. 웅진도 내려간다. 웅진도, 예, 검색계 보였었던 것 같아요. 하락합니다. 검색계 보였나? 요때 좀 보일 수도 있겠네. 예, 쌍봉 찍고 내려간다. 뮤직 스튜디오, 윈팩, 율호, 제놀루션, 제이준 코스메틱. 제이준 코스메틱 계속 보이네요. 고점에서 횡보하는 걸로 보여요. 더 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고점에서 횡보하는 주식은, 예, 내려올 확률이 큽니다. 조흥, GNC에너지, 진양산업, 캐리소프트, 예, 컴투스, 켐트로닉스, 코람코, 더윈, 리츠, 예, 코리아에프티 했죠? 콜마 B&H도 내려가고, 태광, 조선기자재 내려가고, 토모큐브, TPC 글로벌, PN, H테크 하락, 한국무브넥스, 한솔, 인티큐브, 한진칼. 아, 이거 지주사거든요. 예, 별로. 예, 내리고 또 반등 하나 했더니 반등을 크게 못하고 하락합니다. 아, 예, 이게 하락하기 시작하면 이거 버려야 돼. 어디까지 하락할지 몰라요. 예, 진짜 어디까지 하락할지 몰라요. 한캠, 한텍, 한화비전도, 예, 내려갑니다. 네, 내려갔죠? 예, 고점, 헤드앤숄더 내려갑니다. 하나 손해보험도 내려가고, 네, 내려갑니다. 머리. 아까 또 보험사 하나 있던데. 휴메딕스 내려가네요. 네. 쌍봉 찍고 내려가네요. 휴메딕스.
네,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건 계속 내려간다. 아까 보험사 봤는데 안 보이네요. 하나 손해보험 내려갑니다. 네, 내려갑니다. <laughs> 여기서 이렇게 반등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내가 추천을 안 했나 봐. 추천을 안 했나? 아, 이렇게 해서 먹었으면 좋았을까. 여기 봐봐요. 이런 거. 음양 싹 반등할 때. 응? 샀으면 수익 대박 났을 텐데. 에휴, 주식하다 보면 껄껄껄껄껄입니다. 지금 내려갑니다. 예, 좀 더 쉬었다 가겠죠 뭐. 예, 얘가 뭐 여기 이탈하고 내려가지 않으면 다시 또 기회가 옵니다. 자, 당장 올라갈 종목 알고 싶다? 그러면 네이버 오렌지 주식 카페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